자, 이번 시간 사회초년생 돈관리 방법 중 월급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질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해결책을 찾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의 질문입니다. 자, 나고객 씨의 평균급여는 얼마인가요? 라는 게 오늘의 질문이고요. 내용을 보시면 나고객 씨는 홀수달에는 250만 원의 월급을 지급받고 있고요. 짝수달에는 200만 원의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자, 또한 분기별로 100만 원의 상여금을 지급받는다라고 했을 때, 자, 나고객 씨의 평균급여 과연 얼마로 책정하는 것이 바람직할까요? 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 평균급여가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급여를 산정해야지 지출의 규모를 설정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적정 저축 수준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예를 들어 나고객 씨가 홀수달에 250만 원의 월급을 평균급여로 산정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출과 저축을 한다면, 자, 홀수달에는 별 문제가 생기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250만 원 가지고 지출과 저축 계획을 세웠기 때문이겠죠. 다만 짝수달에는 200만 원의 급여가 지급되기 때문에 이때는 마이너스 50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분기별로 상여금을 지급받게 되면 또 여유자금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평균급여 250만 원을 설정했을 때 숙제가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첫 번째로는 짝수달의 마이너스 현금 흐름은 어떻게 충당할지. 자, 그리고 분기별로 상여금을 지급받을 때 여유자금은 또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이러한 문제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적정 수준의 평균급여를 산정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나오계 씨의 월 평균 수입은 258만 원이다. 자, 1번 케이스의 경우는 상여금을 급여에 포함시켜서 월 평균 수입을 산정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홀수달에는 250만 원, 짝수달에는 200만 원의 급여가 각각 6개월치 발생되게 되면 연간 총급여는 얼마가 될까요? 2,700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에 분기별 상여금, 자, 분기는 3, 6, 9, 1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년에 4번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400만 원을 합산하게 되면 전체 3,100만 원의 연간 총급여가 계산이 됩니다. 자, 이 급여를 12달로 나누게 되면 258만 원의 월 평균 수입이 계산이 되는데요. 만약에 자, 1번 케이스처럼 상여금을 급여에 녹여 놓은 상태로 평균 급여를 산정한다면 여러분들 과연 어떨지 한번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상여금을 급여에 녹여놓지 않고요. 자, 상여금은 별도로 저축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홀수달과 짝수달 발생되는 2,700만 원을 가지고 월 평균 급여를 산정했더니 매월 쓸 수 있는 금액은 225만 원이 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분기별 상여금은 그냥 저축을 통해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 두 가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상여금을 급여에 포함시킨 경우가 되겠고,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는 상여금을 포함시키지 않고 별도로 저축하고 나머지 홀수달과 짝수달에 발생되는 급여를 가지고 평균 수입을 산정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여금을 포함시켰을 때 만약에 258만 원으로 생활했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수입의 50%를 소비하고요. 그 다음에 50%를 저축한다라고 했을 때 매월 129만 원을 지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월 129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홀수달에는 어떠한 문제가 생기냐면 마이너스 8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게 되고요. 짝수달에는 마이너스 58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게 됩니다. 다만 상여금이 지급되는 홀수달에는 92만 원의 여유자금이, 그 다음에 상여금이 지급되는 짝수달에는 42만 원의 여유자금이 생깁니다. 그래서 1번 케이스를 상여금을 우리가 급여에 녹여 놓았을 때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나는 이러한 달에 어떻게 마이너스 금액을 충당할지, 자, 그리고 여유자금이 생기게 되면 이 여유자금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방법을 썼을 때 약간 좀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1번 케이스, 자, 상여금을 포함시켜서 258만 원으로 생활하고 싶다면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것은 매월 저축하기 이전에 비상금을 먼저 마련하시면 됩니다. 자, 비상금의 규모는 대략적으로 3개월 또는 6개월 정도의 생활비를 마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축을 먼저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비상금을 먼저 채워 놓으신 다음에 마이너스 현금 흐름이 나게 되면 비상금 통장에서 빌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8만원 충당하고 짝수달에는 58만원을 이렇게 충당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상여금이 지급되는 홀수달에 92만원의 여유자금은 다시 비상금 통장으로 입금시키면 되고, 그 다음에 상여금이 지급되는 짝수달에 42만원의 여유자금을 다시 비상금 통장에 이체해서 마이너스 현금 흐름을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 복잡하죠. 그죠? 따라서 복잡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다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아셨죠? 그래서 상여금까지 포함해서 내가 생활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적정 수준의 비상금을 먼저 확보해 놓으신 다음에 마이너스 현금 흐름을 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현금 흐름을 계속 차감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때는 상여금이 발생되는 달에 여유자금은 비상금 통장으로 다시 한번 채워놓으면서 균형을 찾으면 됩니다. 다만 관리가 상당히 복잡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수입이 다소 좀 불규칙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이때는 보수적으로 급여를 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기별 상여금은 CMA 계좌 등으로 저축을 통해서 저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상여금을 제외한 나머지 225만 원의 월 평균 급여로 지출과 그 다음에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홀수달에는 얼마에 25만 원의 여유자금이 생기면 CMA 계좌 등을 이용해서 이체해 놓고 보관을 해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짝수달에 발생되는 마이너스 25만 원의 현금 흐름은 우리가 여유 있던 이 홀수달에 이체해 놓은 자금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분기별 상여금은 CMA 계좌로 이체해서 비상금 또는 비정기 지출 용도로 활용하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돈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수입이 불규칙하다. 자, 이때는 수입을 조금 보수적으로 산정해서 월 평균 수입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 월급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사회초년생 돈관리 방법 관련돼서 지출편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